5번 문제. 네트워크 고가용성 확보 방안을 TCP와 IP 계층 관점에서 설명하시오. 문제가 이거 딱 보시면 이건 문제를 푸시기 전에 먼저 출제자의 의도를 좀 파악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TCP/IP 계층 관점이라고 했으니까요. TCP/IP 개념을 먼저 좀 봐야 되겠죠. 그죠? TCP/IP는 응용 계층, 전송 계층, 인터넷 계층, 그 다음에 네트워크 계층, 4개 계층으로 되어 있죠. 그죠? 그래서 여기는 OSI 7계층이 아니라 TCP/IP 계층으로 물어봤기 때문에 4개의 계층에서 각 계층별로 어떠한 고가용성 확보 방안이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또 고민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 문제는 문제를 들어가기 전에 말씀드렸던 자, 응용 계층, 그 다음에 전송 계층, 그 다음에 인터넷 계층, 그 다음에 네트워크 계층, 각각의 고가용성을 확보할 수 있는 기술이 무엇이 있는지 요거를 고민을 하고 여기에 대한 부분들이 적어도 한 두 가지 이상 답안 작성하시기 전에 먼저 고민을 하시고 이 문제는 들어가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 네트워크의 고가용성이라고 물어봤어요. 네트워크의 고가용성이란 게 뭐냐? 네트워크의 신뢰성이죠, 신뢰성. 어떤 장애가 나더라도 네트워크를 이용하는데 문제가 없도록 할 수 있는 방안은 뭐가 있냐? 자, 그러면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요. 네트워크에서 고가용성, High Availability, 우리는 흔히 이제 쉽게 HA라고 좀 얘기를 하는데요. 자, 네트워크의 고가용성은 장애나 우리 고장이 발생하더라도 서비스가 중단 없이 쭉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능력, 성능, 이걸 우리는 고가용성이라고 하고요. 자, 이러한 고가용성은 주로 은행이라든가 병원, 클라우드 서비스 또는 공공에서도 많이 쓰겠죠. 그리고 어디에도 있을까요? 또 군, 그죠? 이런 데서도 고가용성은 매우 중요한 성능 지표다.
자, 그리고 문제 물어봤던 TCP/IP 계층 관점에서 확인하기 위해서는 응용, 전송, 인터넷, 네트워크 각각의 계층별로 고가용성 확보 방안을 얘기해야 되겠죠. 자, 우리 TCP/IP는 인터넷 서비스에 적합한 표준 프로토콜인데 OSI 7계층하고 비교해서는 좀 단순화된 모델이다. 말씀드렸던 한 네 가지 프로토콜 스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계층별로 한번 볼까요? 응용 계층은 사용자가 통신할 수 있는 응용 서비스를 제공하는 계층이고요. 전송 계층은 데이터가 end to end까지 오류 없이 전송될 수 있도록 데이터를 제어하는 이게 전송 계층이고, 인터넷 계층은 목적지까지 경로를 지정하고 데이터를 전달하는 기능을 하는 게 인터넷 계층. 그리고 네트워크 계층은 물리적인 매체를 연결해준, 물리적인 매체를 연결하고 실질적으로 전기적 신호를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게 네트워크 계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고가용성 확보. 자, 고가용성 확보는 자, 가용성을 99.9999%로 가져가면 좋겠죠. 다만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그만큼의 어떤 trade-off가 필요하겠죠. 비용이 더 발생하는 그런 문제점들이 있으니까 그건 잘 trade-off 관점에서 고민해야 될 것 같고요. 자, 고가용성이 필요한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던 군, 병원, 그죠? 그리고 은행은 또는 공공기관 이런 데서는 연속성을 확보하고 업무 생산성 향상시키고 고객에 대한 신뢰도 유지해야 되고요. 그럼 데이터 손실 방지도 필요하기 때문에 고가용성이 필요하다. 고가용성은 가동 시간으로 보시면 자, 99.9999, 99.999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무슨 의미냐면 1년 기준으로 했을 때 자, 99.999%라고 신뢰성이 가용성이 99.999다. 이 내용은 1년을 운영했을 때 실제로 이 시스템이 다운돼서 동작을 안 하는 시간이 한 5분 정도, 1년에 한 5분 정도로 다운이 되는 이런 시스템을 우리가 99.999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계층 관점에서 보시면, 자, 응용 계층은 뭐 DNS 서버를 이중한다라든가, 그 다음에 L7 스위치를 통해서 부하 분산할 수도 있고요. 서버 이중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전송 계층에서는 TCP Keep Alive를 통해서 TCP 세션이 살아있는지에 대한 여부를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helper 스위치를 통해서 부하를 좀 분산시키고, 인터넷 계층에서는 뭐 가상 IP를 이용한 VRRP나 HSRP를 이용하고 HelCat 등을 이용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실제 네트워크 접근 계층에서는 NI 카드, 네트워크 카드를 teaming을 통해서 이중화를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EIPS를 통해서 네트워크 링을 또 이중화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는 여기에 나와 있는 요 내용들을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에 말씀드렸던 주요 기술들에 대해서 좀 세부적으로 이렇게 풀어주시면 좋은 답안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응용 계층에서의 DNS 서버, DNS failover. 자, DNS 서버가 장애가 나더라도 DNS 서버를 이중화해서 네트워크를 고가용성을 확보할 수 있겠죠. 그리고 각종 서버들에 대해서 여기 L7 스위치를 통해서 서버의 부하 분산, 서버의 이중화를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TCP 전송 계층에서는 TCP Keep Alive를 통해서 세션이 끊겼는지 여부를 감지하고 끊겨 있다면 자동으로 재시도를 하는 TCP Keep Alive 기술이라든가 Multipath TCP, 이거는 속도 향상도 있지만, 속도 향상의 기능도 있지만 경로를 다중화함으로 인해서 뭐 예를 들면 LTE라든가 와이파이를 통해서 속도도 향상되지만 경로에 대한 이중화, 이원화의 기능도 있으니까 이것도 고가용성 확보 기술이 되겠죠. 그리고 인터넷 계층에서는 하나의 가상 IP, 하나의 이 두 개의 라우터, 스위치가 하나의 가상 IP를 두고 하나가 장애가 나더라도 다른 스위치를 통해서 동작이 될 수 있게끔 하는 VRRP 기술, 그리고 Anycast routing. 이거는 하나의 IP 주소를 여러 개가 동일하게 사용을 하면서 가장 가까운 경로의 서버가 응답을 하는 Anycast routing, 주로 DNS 서버가 이런 Anycast routing을 이용을 하죠. 다음에 물리계층에서는 HelCat, 우리 L2나 L3 스위치에서 포트를 이렇게 aggregation 해서 속도 향상과 이중화를 동시에 하는 이런 LTAP 기술, 그리고 이더넷 링을 이렇게 이중화해서 장애 시에도 동작할 수 있게끔 하는 ERPS 기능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가용성 향상 지표를 보시면 우리가 가장 많이 보셨던 게 평균 고장 시간, 그죠? MTBF 요걸로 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RTO, RPO. 네, 이거는 장애가 났을 때, 네, 이게 시간이고요. 여기에서 장애가 발생을 했을 때, 네, RTO는 Recovery Time Object. 네, 그래서 요거는 이 장애 발생 시점부터 얼마까지, 네, 어떤 시간까지 복구가 가능하냐에 대한 성능 지표고요. RPO는 자, 장애가 났어요. 장애 나서 요 RTO 시간에 복구가 될 텐데, 자, 복구되는 시점이, 자, 요 장애 나는 시점까지의 데이터를 복구할 거냐, 아니면 여기 RPO 장애 나기 시점에 어느 특정 지점까지의 데이터를 복구를 할 거냐를 이제 우리가 RPO라고 하죠. Recovery Point Object. 그래서 RTO는 장애 시점에서 가까울수록 좋을 거고요. RPO도 당연히 장애 시점에 가장 가까운 포인트 지점의 데이터를 복구하는 게 좋겠죠. 그죠? 그런 RTO, RPO에 대한 고가용성 지표도 있다라는 거 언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트워크를 설계하고 구축할 때는 단순히 이중화하는 것만이 아니라 전체 시스템의 연속성이나 복구 능력, 성능 이런 것도 고려해서 설계를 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어느 한 장비의 링크가 장애가 발생하더라도 당연히 전체 시스템에는 중단이 되지 않도록 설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주로 우리 IDC 센터나 주요 시스템들은 장애 나더라도 DR 센터를 통해서 센터를 이원화하는 방식도 중요하다.